유월 십일일 광성보 전투, 죽음을 넘어선 저항. 천팔백칠십일 년 유월 십일일 음력으로는 사월 이십사일. 조선의 서해에 위치한 강화도 광성보에서 피할 수 없는 전투가 벌어졌다. 이름하여 광성보 전투. 한쪽에는 근대화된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는 미국, 다른 한쪽에는 화승총과 활창으로 무장한 조선 군사들이 있었다. 서양 열강이 아시아를 향해 팽창하던 시기였다. 아편전쟁 이후 청나라가 서구 열강의 문호를 열었고, 일본도 천팔백오십사 년 미일화친 조약으로 강제개항의 길을 걷고 있었다. 그러나 조선은 달랐다. 조선은 끝까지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다. 쇄국. 세상의 변화를 두려워했고 거부했다. 미국은 인내심을 잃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 천팔백육십육을 구실로 삼았다. 미국 상선 제너럴 셔먼호가 대동강에서 불태워진 사건. 선원 전원이 사망한 이 사건을 이유로 미국은 조선의 응징을 결심했다. 천팔백칠십일 년 오월 미국은 군함 다섯 척, 천이백삼십 명의 해병대와 육군 병력을 강화도 앞바다에 투입했다. 이른바 신미양요의 시작이었다. 미군의 사령관은 로저스 제독. 그의 명령은 명확했다. 조선과 조약을 체결하거나 강제로 문을 열게 하라. 조선 조정은 단호했다. 서양 오랑캐들과 교류는 없다. 교섭은 결렬됐다. 미군은 포문을 열었다. 광성보는 강화도의 북쪽 해안에 위치한 조선의 요새였다. 당시 광성보를 지키던 이는 어재연. 조선 병사들은 어재연 장군의 지휘 아래 침공하는 미군을 맞이할 준비를 했다. 그러나 전력은 애초에 불균형했다. 미군은 최신식 스나이더 소총과 철갑포를 갖추고 있었고, 조선군은 여전히 화승총과 조총, 그리고 대포 몇 문이 고작이었다. 조선군은 고민 끝에 한 가지 묘수를 썼다. 총탄을 막자. 병사들은 여름의 무더위 속에서 솜으로 된 옷을 입었다. 그것도 물에 흠뻑 적신 두꺼운 솜옷이었다. 솜옷이 마르지 않게 하여 화약을 막고 총알을 덜 맞기 위함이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시작됐다. 유월의 태양은 솜옷을 금세 말려버렸고 미군의 포탄이 떨어질 때마다 마른 솜옷에 불이 붙었다. 솜옷은 방화복이 아니라 도리어 휘발유처럼 병사들의 몸에 불을 붙였다. 불붙은 병사들은 고통 속에 비명을 질렀고 그들은 뜨거움을 피하려 바다로 뛰어들었다. 그러나 무거운 솜옷은 바닷물에 젖자 순식간에 짓눌러 뛰어든 병사들은 허우적거리다 익사했다. 광성보 전투는 참혹했다. 미군은 군함의 포격에 이어 해병대를 상륙시켜 요새를 정면 돌파했다. 어재연 장군은 마지막 순간까지 붉은 비단 옷을 입고 조선의 깃발을 지키며 싸웠다. 그는 장검을 손에 쥐고 자신의 깃발 앞에서 전사했다. 그의 시신은 참혹하게 짓밟혔지만 어재연이 쥐고 있던 깃발은 미군에게 압수되어 미국 워싱턴 디씨 해병대 박물관에 오랫동안 전시되었다. 그 깃발은 이천칠 년 백삼십육 년 만에 대한민국으로 돌아온다.
광성보 전투의 결과는 참담했다. 조선군 전사자 약 삼백오십 명. 그중 백 명 이상이 바다에서 익사했다. 미군 전사자는 세 명. 전력 차이는 이렇게 절망적이었다. 그러나 미군 슐레이 대령은 싸움이 끝난 뒤 이렇게 말했다. 이처럼 국가를 위해 용감무쌍하게 싸우는 군인들을 다신 보기 어려울 것이다. 상대를 존경하게 만드는 죽음이었다. 조선군은 패했지만 굴복하지 않았다. 그들의 저항은 비록 무너졌지만 그 정신만큼은 미군 장교의 가슴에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신미양요 이후 조선은 더욱 쇄국의 문을 굳게 걸어 잠갔다. 서양과의 관계를 더욱 차단하고 스스로 고립의 길로 들어섰다. 그 결과 십구 세기 말이 되어서야 조선은 다시 한번 서구 열강의 대포 앞에 무릎 꿇어야 했다. 하지만 천팔백칠십일 년 광성보를 지키기 위해 솜옷을 입고 창을 들고 나아간 그 병사들은 국가란 무엇인가, 조국이란 무엇인가를 몸으로 증명해 보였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스스로를 태워버린 그들의 희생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불멸의 항거였다. 정리 광성보 전투 잊혀진 용기. 천팔백칠십일 년 유월 십일일 광성보에서 조선 병사들은 총알과 포탄이 비오듯 쏟아지는 전장 속에서도 끝까지 깃발을 내려놓지 않았다. 그들의 옷은 불탔고 몸은 타올랐고 바다에 몸을 던져 생을 마감했다. 하지만 그날 그 바다에는 굴복하지 않는 조선의 영혼이 깃들어 있었다. 광성보 전투는 패배였지만 굴종은 아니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들이 싸운 이유다. 총알 앞에 쓰러져도 포탄에 불타도 결국 지키고자 했던 것은 국가의 자존이었다. 천팔백칠십일 년 유월 십일일 음력으로는 사월 이십사일 조선의 서해에 위치한 강화도 광성보에서 피할 수 없는 전투가 벌어졌다. 이름하여 광성보 전투. 한쪽에는 근대화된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는 미국, 다른 한쪽에는 화승총과 활창으로 무장한 조선 군사들이 있었다. 서양 열강이 아시아를 향해 팽창하던 시기였다. 아편전쟁 이후 청나라가 서구 열강의 문호를 열었고 일본도 천팔백오십사 년 미일화친 조약으로 강제개항의 길을 걷고 있었다. 그러나 조선은 달랐다. 조선은 끝까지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다. 쇄국. 세상의 변화를 두려워했고 거부했다. 미국은 인내심을 잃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 천팔백육십육을 구실로 삼았다. 미국 상선 제너럴 셔먼호가 대동강에서 불태워진 사건. 선원 전원이 사망한 이 사건을 이유로 미국은 조선의 응징을 결심했다. 천팔백칠십일 년 오월 미국은 군함 다섯 척, 천이백삼십 명의 해병대와 육군 병력을 강화도 앞바다에 투입했다. 이른바 신미양요의 시작이었다. 미군의 사령관은 로저스 제독. 그의 명령은 명확했다. 조선과 조약을 체결하거나 강제로 문을 열게 하라. 조선 조정은 단호했다. 서양 오랑캐들과 교류는 없다. 교섭은 결렬됐다. 미군은 포문을 열었다.
광성보는 강화도의 북쪽 해안에 위치한 조선의 요새였다. 당시 광성보를 지키던 이는 어재연. 조선 병사들은 어재연 장군의 지휘 아래 침공하는 미군을 맞이할 준비를 했다. 그러나 전력은 애초에 불균형했다. 미군은 최신식 스나이더 소총과 철갑포를 갖추고 있었고, 조선군은 여전히 화승총과 조총, 그리고 대포 몇 문이 고작이었다. 조선군은 고민 끝에 한 가지 묘수를 썼다. 총탄을 막자. 병사들은 여름의 무더위 속에서 솜으로 된 옷을 입었다. 그것도 물에 흠뻑 적신 두꺼운 솜옷이었다. 솜옷이 마르지 않게 하여 화약을 막고 총알을 덜 맞기 위함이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시작됐다. 유월의 태양은 솜옷을 금세 말려버렸고 미군의 포탄이 떨어질 때마다 마른 솜옷에 불이 붙었다. 솜옷은 방화복이 아니라 도리어 휘발유처럼 병사들의 몸에 불을 붙였다. 불붙은 병사들은 고통 속에 비명을 질렀고 그들은 뜨거움을 피하려 바다로 뛰어들었다. 그러나 무거운 솜옷은 바닷물에 젖자 순식간에 짓눌러 뛰어든 병사들은 허우적거리다 익사했다. 광성보 전투는 참혹했다. 미군은 군함의 포격에 이어 해병대를 상륙시켜 요새를 정면 돌파했다. 어재연 장군은 마지막 순간까지 붉은 비단 옷을 입고 조선의 깃발을 지키며 싸웠다. 그는 장검을 손에 쥐고 자신의 깃발 앞에서 전사했다. 그의 시신은 참혹하게 짓밟혔지만 어재연이 쥐고 있던 깃발은 미군에게 압수되어 미국 워싱턴 디씨 해병대 박물관에 오랫동안 전시되었다. 그 깃발은 이천칠 년 백삼십육 년 만에 대한민국으로 돌아온다. 광성보 전투의 결과는 참담했다. 조선군 전사자 약 삼백오십 명, 그중 백 명 이상이 바다에서 익사했다. 미군 전사자는 세 명. 전력 차이는 이렇게 절망적이었다. 그러나 미군 슐레이 대령은 싸움이 끝난 뒤 이렇게 말했다. 이처럼 국가를 위해 용감무쌍하게 싸우는 군인들을 다신 보기 어려울 것이다. 상대를 존경하게 만드는 죽음이었다. 조선군은 패했지만 굴복하지 않았다. 그들의 저항은 비록 무너졌지만 그 정신만큼은 미군 장교의 가슴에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신미양요 이후 조선은 더욱 쇄국의 문을 굳게 걸어 잠갔다. 서양과의 관계를 더욱 차단하고 스스로 고립의 길로 들어섰다. 그 결과 십구 세기 말이 되어서야 조선은 다시 한번 서구 열강의 대포 앞에 무릎 꿇어야 했다. 하지만 천팔백칠십일 년 광성보를 지키기 위해 솜옷을 입고 창을 들고 나아간 그 병사들은 국가란 무엇인가, 조국이란 무엇인가를 몸으로 증명해 보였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스스로를 태워버린 그들의 희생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불멸의 항거였다. 정리 광성보 전투 잊혀진 용기. 천팔백칠십일 년 유월 십일일 광성보에서 조선 병사들은 총알과 포탄이 비오듯 쏟아지는 전장 속에서도 끝까지 깃발을 내려놓지 않았다. 그들의 옷은 불탔고 몸은 타올랐고 바다에 몸을 던져 생을 마감했다. 하지만 그날 그 바다에는 굴복하지 않는 조선의 영혼이 깃들어 있었다. 광성보 전투는 패배였지만 굴종은 아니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들이 싸운 이유다. 총알 앞에 쓰러져도 포탄에 불타도 결국 지키고자 했던 것은 국가의 자존이었다.